여러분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도무지 어디가 끝인지 모를 정도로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곳 엑스포 잔디 광장을 가득 메우셨습니다. 자, 속초시 승격 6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수 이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옆에 계시는 분들, 뒤쪽에 계시는 분들 잘 보이십니까? 반갑습니다. 저도 너무나도 좋아하는 고장 이곳 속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한데 여러분들 앞선 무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? 네! 또 오프닝을 우리 저기 송성호 씨가, 송 실장님이 멋지게 열어주고 또 이곳 속초가 낳은 아들 신승태 씨가 또 훌륭한 무대를 꾸며주시고 이제 제가 마지막 무대를 영광스럽게 장식하게 됐는데 마지막까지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? 네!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오늘 우리 그 송성호 씨가 내가 만들어준 노래를 멋지게 부르더라고. 이제 멘트를 하는 것도 거의 뭐 연예인이 돼가지고 아주 훌륭하시더라고요. 자, 계속해서 다음 곡 신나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노래 중에 전국 팔도를 유랑하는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이 있는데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호흡을 맞춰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함께 도와주시겠습니까? 네! 자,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돈도 좋지만 헤이! 명예도 좋지만 헤이! 자, 한 번 더 다 같이 연습해보겠습니다. 다 같이 돈도 좋지만 헤이! 명예도 좋지만 헤이! 역시 우리 속초 시민 여러분들 제대로 준비된 것 같습니다. 자, 다 같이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곡 사나이 청춘 보내드리겠습니다.